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그리스도 누리는 일 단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이 되십니다. 사단을 이긴 승리가 되십니다. 그리스도 누리는 이 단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시며 내 모든 삶의 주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이 되시며 나에게 죄와 저주에서 해방을 주셨습니다. 사단을 이긴 승리가 되시며 나에게 사단을 이길 권세를 주셨습니다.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부어주리라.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 성령이여 이 시간이 임하여 주시옵소서. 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칠월 이십팔일 목요일 언약의 계보. 마태복음 일 장 십칠 절 말씀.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은 언약을 붙잡아야 합니다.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십사 대, 다윗부터 바벨론까지 십사 대, 그리스도가 오실 때까지 십사 대 동안 어떤 일이 있어도 언약 가진 사람은 반드시 살아남았습니다. 놀랍게도 기생 라합, 이방 여인 룻이 이 언약의 대열 속에 들어왔던 것처럼 이 대열에 여러분이 있다는 것은 기적입니다. 그러면 어떤 언약을 잡아야 할까요? 아브라함처럼 가문에, 다윗처럼 교회에, 바벨론의 렘넌트처럼 후대의 초대교회처럼 시대 재앙을 막는 증인으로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여러분은 세 가지 대열에 서야 됩니다. 일 번 하나님께서는 나를 빛을 비추는 원조의 대열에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언약적, 근원적, 대표적, 기념비적, 불가항력적 축복이라는 다섯 가지 축복을 주셨습니다. 복음의 원조로 부르신 것을 알고 있는 요게벳과 모세를 통해서 민족을 살렸고 다윗을 통해서는 전쟁을 막았습니다. 여러분은 원조의 축복을 받은 증인의 대열에 서 있습니다. 이 번 가문을 살려내고 완전히 바꾸는 증인의 대열에 세우셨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가문을 살리는 증인의 대열에 세우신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여러분이 기도할 때 성삼위 하나님이 영으로 역사하셔서 능력을 주시게 되어 있고 하늘 보좌 아홉 가지 축복으로 역사하십니다. 우리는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은 삼시대 살릴 응답을 준비해 놓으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신앙의 원조로 가문 살릴 증인으로 부르셨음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삼 번 하나님은 나를 후대와 미래를 살릴 증인으로 부르셨습니다. 애굽과 블레셋, 바벨론, 앗수르, 그리고 로마를 완전히 이긴 것이 복음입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을 아는 자를 원조로 부르셨고 가문과 후대, 시대를 살리기 위해 부르셨습니다. 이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면 응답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강대국은 흑암에 빠져 있고 많은 사람은 멸망의 길로 가고 있으며 우상숭배 속에 빠져 죽어가고 있, 있습니다. 내가 누군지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다시 말하지만 나는 복음의 원조, 가문을 살리는 증인, 세계와 후대를 살리는 증인입니다.
언약기도. 하나님, 복음의 비밀을 알게 하옵소서. 복음이 없어 전 세계 재앙에 빠졌습니다. 교회도 복음 전하지 않고 세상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직 복음으로 흑암에서 죽어가는 자 살리는 증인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